안녕하세요. 한힘스타로입니다. 이번 주제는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분들의 7월 상반기 연애운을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슬슬 더워지는 여름인데요. 다들 휴가를 함께할 연애, 인연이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할 것 같아요. 이런저런 설명을 들으시면서 잘 풀어나가길 바랄게요. 부담없이 편하게 끌리는 A부터 E까지의 카드 셔플을 골라주시면 그에 맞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들으시는 분들한테 맞춰서 해석을 달리 들으시거나 상황이나 환경, 다른 변수가 작용하게 된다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예, A를 고르신 분들의 7월 상반기 연애운입니다. 보다 더 적극적으로 임하시거나 상대방의 경계심을 허무는 방향으로 자꾸 가셔야 할 것 같아요. 어떤 방법을 택할지 한번 잘 고민해 보길 바랄게요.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공통 관심사를 부담이 안 가게 잘 이끌어내시길 바랄게요. 원래 알던 분들은 잘 될 수 있는 기운이 없진 않지만 갈 길이 멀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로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내 자신이 버겁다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을 참아내고 현명하게 나아간다면 빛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새롭게 맞이하는 분들 같은 경우엔 정말 좋아요. 좋다 하더라도 너무 조급하지 않게 천천히 서로에게 스며든다 라는 생각으로 나아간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상 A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B를 고르신 분들의 7월 상반기 연애운입니다. 관계 진전에 있어서 부단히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결과물을 보고 느끼고 싶은데 당장 눈에 띄는 게 없다 해서 중도 포기하지 않았으면 해요. 꾸준히 한다면 좋아질 것 같아요. 원래 알고 있던 분들은 뭔가 본인이 느꼈을 때 약간 부족하다 느끼거나 더 큰 욕심이 들 것 같아요. 하지만 객관적으로 보거나 남들이 봤을 때 충분한 결실을 얻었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너무 큰 욕심과 기대는 살짝 털어내시고 담담하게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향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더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새롭게 알게 되는 분들은 관계 진전의 길이 잘 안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서로의 유대의 끈을 더 끈끈이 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지 않는 선에서 연락이나 약속을 한번 잡으면 어떨까 싶어요. 이상 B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C를 고르신 분들의 7월 상반기 연애운입니다. 본인을 얽매고 있는 상황이나 평소 가지고 있던 편견 등에 의해서 관계 진전이 잘 안 될 수도 있는 시기예요. 조금 더 열린 마음을 가지거나 또는 상대방과의 관계 진전에 방해가 되는 상황들을 잘 정리한다면 충분히 좋아질 것 같아요. 원래 알고 있던 분들은 좋아요. 여러 가지로 주변 상황이나 타이밍이 잘 맞아 떨어질 것 같아요. 이 시기가 지나고 서로에게 집중하다 보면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롭게 알아가는 분들은 인연을 싹 틔우는 데 있어서 용기가 필요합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길 바랄게요. 그런 부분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차곡차곡 쌓여간다면 어느 순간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이상 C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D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을 한번 볼게요. 관계 진전을 막는 한두 가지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만 조금 신속하게 해결하신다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혹시 안 좋은 부분을 인지했는데 방치하거나 이 정도쯤이야 괜찮겠지 싶은 마음에 놔둔다면 관계가 어그러질 수도 있습니다. 원래 알고 있던 분들은 본인 혹은 상대방 혹은 둘 다 상황이 여의치 않아 보여요. 어느 정도 연애에 집중할 수 있을 만한 주변 상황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게 어느 정도 끝난다면 꽃길만 남을 것 같네요. 그런 부분들을 100% 해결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여유를 챙길 수 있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새롭게 알게 되는 분들은 관계 진전에 있어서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것 같아요. 평소같이 행동하거나 별 생각 없이 진행하고자 한다면 안 좋게 흘러갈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이상 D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예, 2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을 한번 볼게요. 관계 진전에 있어서 시간이 필요하거나 본인이 억눌려 있는 상황을 타파해야 하는 시기예요. 상대방에게 위축되는 경우도 포함되겠네요. 여러 가지로 어떤 부분이 나한테 필요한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원래 알고 있던 분들은 사소한 행동이나 말들이 서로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어요. 조심스럽게 상대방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행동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상대방과의 갈등이 조장될 것 같다면 맞대응하지 말고 한 템포 쉬어주는 것도 도움이 될 듯 해요. 새롭게 알게 되는 분들은 관계를 발전시키고자 한다면 결단을 내리시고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이래저래 흐지부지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한번 시작해보세요. 이상 2를 고르신 분들의 연애운이었습니다. 여기까지 7월 상반기 연애운을 한번 살펴봤어요. 좋지 못한 셔플을 뽑았다 하더라도 제 타로와 함께 잘 헤쳐나가시길 바랄게요. 화이팅입니다. 여러모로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셔도 그때는 라이브 방송에 한번 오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다른 유형의 타로나 디테일하고 상황에 맞는 타로 또한 라이브 방송 때 찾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